빌립은 예수님과 만난 지 벌써 3년 6개월이 흘렀는데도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 입장에서는 너무나 답답한 노릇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신앙생활에서 가장 근본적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를 하나 만나게 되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천국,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믿느냐 하는 것이에요. 도마와 빌립의 질문은 모든 제자들의 의혹이었고 사실 우리들의 의문입니다. 여러분들도 궁금하지 않습니까? 천국 가는 길을 보고 싶고 하나님을 보고 싶지 않습니까? 저도 보고 싶습니다. 사실 이런 질문은 우리가 전도할 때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에요. 하나님 보여달라고 하면서 하나님 보여주면 내가 예수 믿겠다, 이런 말 많이 들었지 않습니까? 그러나 불행히도 인간은 천국도 하나님의 얼굴도 볼 수 없습니다. 만약 육안으로 천국과 하나님의 얼굴을 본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이단이든지 아니면 헛것을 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이미 이런 사실을 아시고 대화 가운데 우리에게 해답을 다 제시해 주셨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의 해결책은 너희가 천국과 하나님의 얼굴을 보여달라는데 천국과 하나님의 얼굴은 보는 것이 아니라 믿는 것이라고 답변했어요. 보는 것이 아니라 믿으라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기독교는 보는 종교가 아니라 믿는 종교입니다. 본문 1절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그랬어요. 여기 하나님을 봐라, 하나님 나라를 봐라, 이건 없고 오직 하나님을 믿고 나를 믿을 뿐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제자들이 하나님과 예수님을 못 믿으니까 마음에 근심이 가득 찬 것입니다. 뒤집어 말하면 근심이 많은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부족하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